안녕하세요, 리베하입니다. 오늘은 애니메이션 해볼 텐데 오랜만에 애니메이션 해보죠. 그리고 제가 이번 애니메이션은 처음으로 제 영상 중에 처음으로 폼에 관련된 애니메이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간단히 준비한 디자인이 있는데요. 그 디자인은 로그인 페이지고, 로그인 페이지에서 폼을 클릭하면 폼의 선이 이제 영역이 확장되면서 input으로 바뀌어 버리는 그런 형태의 디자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화면 보시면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시작해 보도록 하죠. 현재 보시는 화면은 제가 XD로 한번 만들어 본 화면이고요. 이 화면은 제가 별도로 링크를 좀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우선 코딩부터 시작을 해야죠. 애니메이션을 좀 뒤로 하고 이 현재 코딩을 할 텐데, 우선 HTML을 제가 준비를 미리 해놨고요. 전체 가운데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우선 div라는 요소로 제가 감싸주게 될 거고요. 클래스명 로그인으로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제목에 해당되기 때문에 h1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를 복사를 하는데 오른쪽 내용 부분을 클릭만 하게 되면 이렇게 내용이 복사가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붙여넣기 하시고 밑에 텍스트도 클릭, 내용 부분을 클릭하면 자동 복사되면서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대문자로 모두 다 표현이 되어 있지만 복사하고 나서 소문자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CSS로 제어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따로 또 타이핑으로 해서 대문자로 바꾸실 필요는 없어요. 그 두 가지 색이 다르기 때문에 위에 부분은 별도로 제가 따로 span으로 묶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젠 로그인 부분 만들어 줄 텐데 UL LI로 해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처음에 이메일이라는 텍스트가 있고 아래 선이 있죠. 이 선이 input이 될 거고요. 이메일을 클릭하거나 하게 되면 이 선이 확장돼서 input으로 완성시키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이블로 연결을 시켜줘야겠죠. 텍스트 1 underbar 1로 해서 여기에 이메일이라는 걸 넣어주게 되고, 아이콘 같은 경우는 따로 레이블의 배경으로 한번 제공할 거예요. 그리고 밑에 바 같은 경우에는 input type 이메일로 해서 이메일 입력이기 때문에 input type 이메일로 하고요. 그리고 id 값을 제공해서 레이블의 for와 id의 값을 서로 연결을 시켜줍니다. 이 부분이 패스워드랑은 좀 유사하기 때문에 패스워드 텍스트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레이블과 그리고 id명 좀 바꿔주고요. 그리고 타입이 이메일이 아니라 패스워드로 좀 바꿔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윗부분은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그인 부분인데, 로그인 부분은 리스트에서 별도로 한번 빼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요소로 하고요. 그리고 로그인이란 타이핑을 쳐주고, 보시면 뒤에 이게 blur 값이 들어가 있어서 좀 퍼져 보이는 색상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이 두 가지도 애니메이션을 좀 줄 예정입니다. 이 부분을 div로 감싸서 각각 before나 after로 해서 애니메이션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버튼에 before, after 넣어도 되지만 다른 방법으로 좀 넣어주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HTML을 이렇게 해서 끝나게 되고요. 다음에 CSS 한번 볼까요? CSS 들어갈 때는 우선 전체 가운데 정렬을 해주는 게 좋겠죠. 자, 클래스 로그인으로 시작하는데 제가 미리 준비한 클래스 중에 default.css가 있습니다. 그 파일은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현재는 style.css에서 작업을 할 거고요. 전체를 감싸고 있는 div의 클래스 로그인 자체는 현재 이 사각형 영역이 될 거고, 현재 사각형 범위가 지금 확대해 보면 지금 503이죠. 503픽셀이 되고, 세로 형태는 안에 자식들이 높이가 커지면서 자동으로 확장이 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로 사이즈 503픽셀의 브라우저 정 가운데 와야 되기 때문에 position absolute, left 50%, top 50%에 그리고 transform, translate, X축 마이너스 50%, Y축 마이너스 50%를 해야만 중앙 배치가 되겠죠. 즉 브라우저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로 오게 됩니다. 자, 다음에 H1 부분 한번 해볼게요. H1 부분 두 개 다 가운데 정렬이 되어 있죠. 로그인에 H1 요소 잡아서 text align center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각각 색상과 크기 다 달랐죠. 이 위에 있는 가느다란 텍스트는 span으로 제가 감쌌었고, 밑에 굵은 텍스트는 H1 요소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럼 텍스트에 대한 정보는 우측에 이미 다 있어요. 크기 42픽셀, 그리고 색상 별도로 있죠. 색상 클릭 한번 해보면 복사가 컬러가 자동으로 됩니다. 그럼 컬러 넣고요. 그리고 폰트 사이즈 42픽셀로 제공합니다. 자, 다음에 이렇게 커지게 되죠. 그리고 전부 다 대문자인데 H1에서 전부 다 대문자 만들려면 text transform 그래서 uppercase로 하게 되면 전부 다 이렇게 대문자로 다 변환이 됩니다. span 요소는 좀 다르죠. H1의 span은 우리가 달라지는 게 컬러, 그리고 폰트 사이즈, 다음에 font weight normal이 되겠죠. 폰트는 굵지 않았으니까요, 위에 있는 것들이. 그러면 XD에서 보게 되면 요 클릭해보면 정보가 따로 나오죠. 32픽셀의 현재 색상 복사를 해보겠습니다. 크기는 32픽셀이고요. 색상은 그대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미리 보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줄내림이 되어야 하죠. 옆으로 붙어 있는 이유는 이 span 요소가 inline 요소라 그래요. 그럼 밑으로 떨어지게 하려면 블럭의 요소로 만들어줘야 되고요. 줄 간격은 모두 초기화 시켜서 전부 다 딱 붙게 이렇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간이 좀 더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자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보면 마이너스 1.47픽셀이죠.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Letter spacing 마이너스 1.47픽셀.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 좀 줄어들었는데 위에도 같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span에 있는 letter spacing은 작아는 0으로 초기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느 정도 비슷하게 되어 있죠. 이 작은 틈 같은 경우에는 개발자 도구로 따로 제어를 좀 해볼게요. 2.5 정도면 적당하네요. 그러면 letter spacing을 2.5로 만들어 줍니다. 이제 거의 비슷하게 됐죠. 자, 다음에는 이메일 쪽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이메일이란 텍스트 그리고 이쪽에 패스워드 텍스트 두 개 다 동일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레이블 모두 잡아서 텍스트 크기 그리고 색상 그대로 반영을 하겠습니다. 색상 복제가 됐고요. 22픽셀이죠. 로그인에 있는 레이블은 폰트 사이즈가 22픽셀의 컬러 그대로 제공합니다. 자, 이렇게 제공이 되었고 그 다음에 각각 레이블 앞에 아이콘들이 있는데 아이콘 저장을 하겠습니다. 아이콘 클릭하시고 우측에 보시면 에셋에 저장하기 있죠. 다운로드 SVG가 아니라 PNG로 저장하겠습니다. 다운로드 클릭하시게 되면 내가 원하는 폴더에 저장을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패스워드도 우측에 클릭한 다음에 다운로드 누르신 다음에 저장을 해줍니다. 압축으로 저장이 되기 때문에 따로 압축 푸셔야 돼요. 이미지를 확인해 보면 이렇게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는데 우리는 작은 게 필요하죠. 작은 이미지 외부로 좀 빼겠습니다. 외부로 빼서 작은 이미지 두 개를 놓을 거고요. 그리고 이미지명 맞춰줘야죠. ID, lock은 패스워드죠. 패스워드, 그리고 밑에는 ic underbar id로 합니다. 자, 이렇게 각각 주고 나서 이제 배경을 넣어줄 텐데 레이블이 두 가지가 들어가죠. 그래서 각각을 또 따로 제어를 하려면 레이블에 클래스 줘도 되고요. 지금 레이블 자체에다가 폭값으로 값이 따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레이블 값을 잡아도 됩니다. 우선 한번 해볼까요? 우선 배경이 들어가는데 이 배경의 위치를 좀 파악을 해야 돼요. 확대를 좀 시켜보면 여기에서 이 선까지의 간격을 한번 봐야 됩니다. 이 선에서 이 선까지의 간격이 현재 파악이 안 되고 있죠. 이만큼의 간격이 필요한데 현재 우리가 간격을 파악할 수가 없어요. 이런 부분이 좀 XD에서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럼 우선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사이가 현재 15픽셀이죠. 그 이미지는 20픽셀로 하겠습니다. 35픽셀. 그리고 여기 사이 틈은 좀 한번 더 양쪽에 여백이 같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15 양쪽으로 15픽셀에 20픽셀이 들어간다고 하면 50픽셀이죠. 총 좌측에 50픽셀에 패딩을 줄 겁니다. 이렇게 패딩을 주고 이 패딩을 준 자리에 이미지가 들어가게 되겠죠. 자, 볼까요? 그러면 이미지는 각각 들어가기 때문에 레이블을 선택을 하는데 요소 속성 값 선택자로 넣어주고 텍스트 1_211의 배경은 넣어주고요. ICO underbar id .png 반복하지 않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고정시키는데 우리가 여백을 15픽셀이라고 했죠. 왼쪽으로 15픽셀의 가운데로 배치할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 똑같고요. 2번은 그리고 얘는 패스워드라고 제가 했었죠. 미리 볼까요? 이렇게 아이디가 그래 패스워드 레이블이 각각 생성이 됩니다. 자, 다음에 요 input에 대한 컨트롤을 해야 되는데 input은 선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input 선 처리를 하려면 우선 여백을 봐야죠. 요 이미지와 input과의 간격은 19픽셀이네요. 19픽셀의 선의 형태의 정보는 2픽셀에 7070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각각 input 다 똑같죠? 레이블에 로그인에 input은 높이가 0이 될 거고요. 그리고 border가 위로 나오게 할 겁니다. 그리고 2픽셀이었죠. 그리고 컬러가 7070이었어요. 그리고 여백도 있었습니다. 마진으로 여백을 떨어뜨릴 수가 있죠. 마진은 19픽셀로 위로 떨어뜨려졌습니다. 자, 미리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죠. 지금 보면 위로 선이 여백이 있고 밑에서 여백이 있습니다. 이렇게 밑줄처럼 이렇게 쭉 보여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아이콘과 선 사이의 여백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 이 아이콘과 이 선 사이의 여백 53픽셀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li의 여백이라고 볼게요. 그러면 li 형제 선택자로 li의 형제 선택자로 줘서 형제들은 아까 53픽셀의 여백이 떨어져 있는 거죠. 53픽셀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미리 보기를 하면 이렇게 잘 떨어져 있죠. 그 다음에 로고와 이 부분도 떨어뜨려 줘야겠죠. 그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 텍스트와 여기까지의 여백 82픽셀이죠. 이미지로 계산해도 됩니다. 91픽셀, 91픽셀로 한번 해보죠. 그러면 H1 밑으로 주는 게 좋겠죠. 91픽셀의 여백을 아래로 줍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떨어져 있겠죠. 자, 다음에는 이제 로그인 버튼 쪽 한번 디자인을 해볼게요. 로그인 버튼은 border radius는 11이고요. 색상, 배경색 넣어줍니다. 버튼 요소이기 때문에 바로 버튼 요소 지정해도 되죠. 가로 사이즈 100%로 두고요. 꽉 차 있기 때문에 배경색은 복사를 해놨고요. 그리고 border radius가 11픽셀이 됩니다. 자, 그리고 텍스트 한번 볼까요? 텍스트는 22픽셀에 색상은 흰색, 폰트 사이즈 22픽셀에 컬러 흰색.
줍니다. 미리 보기 하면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높이가 없죠? 79픽셀이네요. 79픽셀로 넣어줍니다. 그러면 79픽셀로 제공하고요. 자, 다음에 선이랑 버튼과의 여백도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선을 우선 선택을 하고요. 선과 버튼과의 여백은 52픽셀이네요. 소수점은 좀 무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버튼 위로 줘도 되고요. UL 밑으로 줘도 됩니다. 그러면 52픽셀 줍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로그인, 패스워드 다 이게 들어가게 되죠. 원본 보시게 되면 이렇게 뒤에 이런 blur 형태도 있는데 이 blur도 한번 가져가 볼게요. 예, XD에서 보면 오른쪽에 이렇게 blur에 대한 정보들도 있어요. blur 값 이렇게 넣어주게 되고, 그리고 opacity까지 들어가게 되고, 이 부분을 좀 활용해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거를 그대로 복제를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div 사실 필요 없을 것 같네요. 버튼 before after로 하겠습니다. 버튼에 after를 넣어줄게요. content에 전부 다 쓰진 않을 거예요. 가로 세로 필요하고요. 좌표값을 그대로 밖으로 빼고 가로 세로 필요하고 백그라운드도 필요하죠. 배경색 넣고 no repeat에 박스 이건 필요 없습니다. 코드 배경색만 필요하고 가로 세로에 opacity 필요하고요. 0.68 그리고 필터 좀 넣어줍니다. 자, 미리 볼까요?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왜 나오지 않았냐면 가로 세로 넣었지만 content 자체는 inline 요소이기 때문에 그래요. 포지션 absolute에서 좌표를 넣어줄 건데 absolute의 부모는 버튼이기 때문에 여기에 relative로 추가 배치합니다. 미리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럼 얘를 z-index -1로 해서 바닥을 좀 빼줄게요. 디자인적 요소이기 때문에 -1 넣어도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줄 수 있는 거죠. after로. 그다음 이 위치에 대한 것은 따로 애니메이션으로 넣어주게 될 거예요. Before도 한번 해볼까요? Before 이대로 들어가고 absolute 계속 될 거고 가로 세로 크기와 다른 형태 이걸 가져오면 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색상만 좀 가져오고 17670 색상 17670이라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같죠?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좌표를 좀 왼쪽으로 또 둘게요. 왼쪽 위로 그래서 좀 둬서 좀 빠질 수 있도록 이 상태에서 뭔가 애니메이션에 돌아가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은 두 가지죠. 이메일을 클릭하면 위로 펼쳐진다. 패스워드 클릭해도 위로 펼쳐지는 거고, 그리고 로그인에 마우스 올리면 배경 blur가 빙글빙글 돌게 할 거예요. 자, CSS에서 이제 애니메이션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블을 클릭할 때, 레이블을 클릭하면 이 포커스가 왔을 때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레이블의 input이죠.
input에 포커스 되었을 때 그때 레이블 값을 조절을 할 건데 input 자체에다가 높이를 살려줄 거예요. 높이의 크기는 한 임의로 20픽셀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늘어나죠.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늘어나죠. 이렇게 나갈 수 있겠죠. 좀 더 높이를 높여줘야 될 것 같아요. 한 40픽셀 두 배로 높여줍니다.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접히고 펼치고 할 수 있죠. 이렇게 글씨 써주게 되고 패스워드 써주게 되고 이렇게 양쪽으로 되는 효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들어가게 되었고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디폴트에 제가 transition을 걸어놔서 그래요. 디폴트에 transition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에 애니메이션 실행이 안 되었다 라고 하면 input에다가 여기다가 transition 해가지고 all 0.5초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실행이 됩니다. 자, 로그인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 부분은 마우스 올렸을 때 버튼에 마우스를 올리면 before가 움직이는 거예요. hover했을 때 이 before가 움직이게 됩니다. before가 어떻게 움직일 거냐면 애니메이션이 실행될 거예요. 애니메이션 실행되는데 keyframe이 있어야겠죠? Keyframe 있어서 blur를 애니메이션 시킬 겁니다. 자, blur라는 keyframe을 주고요. 위아래로만 살짝살짝씩 움직이는 형태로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아래로 주기 위해서는 transform에 translate로 이동을 시켜야 되고요. 현재 위치에서 이동할 거기 때문에 Y축으로만 이동을 하겠습니다. 0에서 이동을 하는 거고요. 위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위로 가면 한 50픽셀 정도 움직이게 할 거고요. 다시 100%에서 원위치로 오게 할 겁니다. 자, 그럼 이곳에서 마우스 올릴 때 애니메이션 실행이 될 텐데 애니메이션 keyframe 이름 적어주시고 1초 동안 천천히 움직이게 될 거고요. infinite라는 무한대로 가게 될 거고, 그리고 linear라는 속도로 같은 속도로 계속 움직이게 될 겁니다. 자, 미리 보게 되면 마우스 올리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 너무 빠르죠? 50픽셀이 너무, 그리고 속도도 너무 멀리 가는 것 같아요. 10픽셀로 해서 조금만 움직일 거고요. 한 2초 동안 움직여 볼게요. 마우스 올리면 살짝살짝 움직이는데 티가 잘 안 나죠? 그러면 20픽셀로 그대로 해보고 마우스 올리면 이렇게 살짝 움직이는데 좀 더 빠르게 1.5초로 움직여 볼게요. 자, 느껴지나요? 이쪽 부분, 이쪽 계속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이는 거 하나, 그리고 이걸 blur를 또다시 실행시키면 됩니다. After도 애프터도 실행시키는데 0.5초 뒤에 실행되도록 그냥 지그재그로 막 움직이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해줍니다. 얘는 좀 마이너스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위치를. 그러면 키프레임 그대로 복제를 해서 blur 2라고 하고 얘는 마이너스로 한 30픽셀 올라가게 하고 얘는 blur 2로 다시 load를 시키겠습니다. 마우스 올리면 얘는 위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내려가게 위아래로만 내려간 형태로 만들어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초점이 가면 이렇게 펼쳐지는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애니메이션을 한번 해봤는데요. 우선 코딩하는 시간에 다소 좀 걸렸긴 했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레이블과 input을 연결하면서 포커스가 왔을 때 뭔가 애니메이션을 넣어줄 수 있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좀 더 보충하면 스크립트에서 이 input 안에 value 값이 존재했을 때 그때는 높이가 유지되는 걸로만 작업을 하시면 좀 더 완벽한 형태로 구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로그인 부분에 마우스를 올리면 뒤에 blur들이 움직이긴 하는데 원의 형태로 움직이도록 또 할 수 있어요. Translate를 이용해서 원의 형태로 움직이도록 또 만들어 볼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형태로 가능하니까요. 다양한 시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른 애니메이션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